저도 처음에는 아니 클렌징을 잘한다고 이렇게 여드름이 사라져? 이러면서 못 믿었었는데 이렇게 많은 게 필요하다고요? 꼭초접살 여드름 없는 깨끗한 피부 가지시려면 이 정도는 하셔야 돼요. 클렌징 밀크 사용법 영상에서도 추천드렸던 제품이에요. 제가 이 제품을 사용하는 이유는 깨끗하게 지워지고 땡긴다는 그런 느낌도 별로 없어요. 촉촉한 거 같기도 하고 좋은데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피부 짝꿍 주오루입니다 좋아. 좋아 제가 옛날엔 여드름 피부였었고 지금은 다 완치를 했는데요 근데 이렇게 완치를 하고 난 뒤에도 갑자기 좁쌀 여드름이 날 때가 있거든요 진짜 좁쌀이 이마에 막우두두두막 번지면서 완전 지레바처럼 났던 적이 있었어요 그럴 때마다 난 좁쌀 계속 안고 가야 할 운명인가? 이러면서 좌절을 했었는데 제가 피부에 대해서 계속 공부를 하고 에스테틱 샵을 운영하면서 알게 된게 아무리 좁쌀에 좋다는 제품 바르고 피부과 같은 데서 좋은 관리 받아봤자 클렌징 방법이 잘못되면 좁쌀 여드름이 사라질 수 없다는 걸 알게 됐어요. 절대로. 아 진짜요? 클렌징이 그렇게 중요한가요? 그렇게 중요해요. 클렌징 방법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우리가 매일 해주는 게 얼굴 씻는 거잖아요. 그러네요. 그렇죠. 매일 하잖아요. 매일 두번 네, 죽을 때까지 네. 평생 하는 행동인 만큼 올바른 방법으로 잘 해줘야 피부가 좋아지겠죠. 그래서 이 방법은 진짜 제가 소중한 사람들한테만 알려줄. 클렌징 방법이거든요 근데 왜저안알려줬어 진짜 제가 확실히 효과를 본 방법이니까요 좁쌀 여드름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은 하나하나 놓치지 말고 까지 봐주세요 고! 이제 클렌징 방법 알려주시는 건가요? 네 맞아요 아니, 근데 지금 제가 준비물을 봤는데 이렇게 많은 게 필요하다고요? 그렇죠 이 정도는... 있어야죠. 좁쌀 여드름 없는 깨끗한 피부 가지시려면 이 정도는 하셔야 돼요. <laughs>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찍기 위해 메이크업을 했어요. 메이크업을 하시고 평소에 클렌징을 하시잖아요. 근데 올바른 방법으로 해줘야 좁쌀 여드름이나 여드름이 안 나거든요. 그래서 제가 올바른 세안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제가 오늘 메이크업까지 했습니다. 그러면 좁쌀 여드름 클렌징 방법은 네. 어떻게, 뭐부터 시작하면 되는 건가요? 일단, 손을 씻어주셔야 돼요. 손에 세균이 많잖아요. 그래서 손을 깨끗이, 꼼꼼히 닦아주시고, 그 다음에 헤어 터번을 이용해서 이런 잔머리들 있죠? 이거를 싹 넘겨주세요. 그래야 여기 헤어로 가려진 부분까지 꼼꼼하게 세안이 가능하거든요. 그건 어디서 보면 알지? 이거요? 이거 다이소! 다이소에서 와. 구매했어요 천원에 구매했던 것 같아요 이거 좋아요 여기 짱짱해가지고 딱 잡아주더라고요 왜냐면 머리띠 같은 거는 여기 귀 뒤가 아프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좀 흘러내릴 때가 있어요 그래서 잘 잡아주지 못하는데 이거는 여기 뒷머리까지 다 잡아줘서 좋더라고요 그다음에 클렌징 하기 전에 리베나이를 먼저 지워줄 건데요 저는 이렇게 나온 패드로 지워주고 있거든요 어디서 구매할 수 있어요? 이거 올리브영! 올리브영에서 팔아요 사용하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왜냐면 원래는 리베나이 리무버를 샀었어요. 잘 지워지긴 하지만 화장솜이 필요해서 귀찮더라고 화장솜 꺼내서 묻혀서 또 이렇게 하는 게 귀찮은데 이거는 한 번에 그냥 패드만 쏙 해서 빠르게 지울 수 있으니까 이걸 사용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일회용으로 나와있고요. 올때팁 같은 게 있을까요? 저는 올록볼록한 데를 안 하고 뒷면으로 하거든요. 어, 뭔가 네. 이런 데는 자극이 되는 것 같아서 그래서 여기 아무것도 없는 뒷면으로 사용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아마 저는 마스카라를 안 했는데 워터프루프 마스카라 사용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지우면 잘안 지워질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올려 뒀다가 한1분 정도 이렇게 누르고 있다가 지우시면 더잘 지워져요. 왜요? 한도가 제가 보는데요? 다르죠 이제 클렌징 밀크를 사용해서 1차 세안을 해볼 건데요. 아, 클렌징 밀크요? 네. 왜 클렌징 밀크를 사용해서 지우시나요? 피부과나 피부 관리실에서는 다 클렌징 밀크를 사용하고 있거든요. 아 진짜요? 네. 그만큼 모든 피부 타입에 자극 없이 세안을 할수 있어서 클렌징 밀크를 사용해요. 클렌징 오일도 많이 사용한다고 들었는데 그쵸. 오일로 하지 않고 밀크로 사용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일 오일은 세정력이 좋긴 해요 하지만 씻어내기가 그만큼 어렵거든요 왜냐하면 오일 잔여물이 얼굴 모공에 끼게 되는데 우리가 세안을 할때그 오일 잔여물까지 다 씻어내기가 어렵거든요 그렇게 되면 오일 잔여물이 계속 쌓여서 모공을 막고 그래서 좁쌀이나 화농성 여드름을 유발하게 돼요 그리고 잔털이 많으신 분들 아니면 여드름 피부, 지성 피부 이런 분들은 오히려 이런 오일 잔여물 때문에 모공이 막혀서 트러블을 더 유발할 수 있어요 있기 때문에 오일 종류는 피해 주시는 게 좋아요. 오일은 진짜 내 피부는 완전 건강해 이런 피부이신 분들만 추천드려요. 그러면 주호르님은 어떤 클렌징 밀크를 사용하시나요? 저는 메이크프렘의 클렌징 밀크 제품을 사용하고 있어요. 제가 예전에 클렌징 밀크 사용법 영상에서도 추천드렸던 제품이에요. 제가 이 제품을 사용하는 이유는 이 제품이 올리브영에서 3년 연속 1위래요. 제가 완전 민감성 피부라 사용했을 때 자국이 조금이라도 있을 그냥 중단을 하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피부 자극 임상 테스트를 진행했는데 0.00이라는 수치가 나올 만큼 순해서 좋았어요. 근데 또 순하다고 하면 세정력이 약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충분히 메이크업도 다 깨끗하게 지워지고 좁쌀 케어를 해줄 수 있을 만큼 세정력도 좋았어요. 또 콩, 단백질, 성분이 들어있어서 세안 후에도 당김없이 촉촉하게 마무리돼서 좋았고 피부결도 매끄럽고 좀 튼튼하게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좋았어요. 일단은 물안 묻은 손에 덜어주셔야 돼요. 어, 물 묻은 손에 하면 안 돼요? 오일 같은 경우에는 물을 묻혀서 유화과정을 거쳐야 되잖아요. 근데 밀크는 유화과정이 필요 없어서 굳이 물을 안 묻히고 하셔도 되거든요. 그래서 물안 묻은 손에다가 클렌징 밀크를 호두할 만큼 덜어주시는데 저는 한 펌핑을 4, 5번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이 정도? 음. 응, 짜주시고 해볼게요. 이렇 시간은 얼마나 하면 되나요? 2-3분간 해주시면 되고 이런 모래시계 있거든요? 3번짜리고 이거를 엎어서 저는 해주고 있어요 이건 다이소에서 샀어요 <laughs> 롤링할 때 너무 세게 빡빡하지 말고 피부결 방향으로 부드럽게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신경 써줘야 될 부분 이런 콩방울, 여기 눈, 미간, 그리고 인중 인중을 잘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여드름이 많이 나시거든요? 여기랑 이제 턱 이런 부분 꼼꼼히 해주세요. 여기에 피지가 많고 여기를 꼼꼼히 안 하고 지나가세요. 그래서 여기를 신경 써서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가끔 이거 닦아내실 때 화장솜으로 닦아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절대 절대 안 돼요. 아... 왜냐면 화장솜에 아무리 물을 묻혀서 사용한다 한들 화장솜은 미세한 그물망처럼 돼 있거든요. 근데 그 그물망이 피부 표면에 스크래치를 내요. 근데 그걸 계속 하잖아요. 그러면 엄청 빨개지고 예민해지고 얇아져요. 그래서 화장솜 대신에 이 일회용 해면으로 닦아내시고 헹궈 주셔도 돼요. 근데 이 해면으로 닦는 것마저 이제 자극이 간다 하시면 이제 바로 물로 헹궈 주시면 돼요. 저는. 이제 피부에 물리적 자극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물로 헹궈줄게요. 물로 헹궈줄 때는 찬물, 뜨거운 물 안되고 미온수로 해주셔야 돼요. 어, 뭔가 뜨거운 물로 하면 노폐물이 잘제거되요 음, 찬물이나 뜨거운 물은 일단 피부에 또 자극이 가잖아요. 네. 그래서 내 피부의 온도와 맞는 미지간 온도가 제일 좋아요. 이제 헹구기를 할 건데 저는 15회 이상 물로 헹궈주고 있거든요. 15회로 정한 이유가 있을까요? 제가 평소에 해봤을 때 15회 정도 했을 때 뭔가 깨끗이... 제한이 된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15회 정도 할게요. 그리고 이제 2차 세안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2차 세안은 사용하고 계시는 폼클렌징을 사용하시면 돼요. 자, 여기에 덜고 이제 손에서 거품을 많이 내셔요. 거품을 많이 냈고 얼굴에 올려서 살살 문질러준다는 느낌으로 롤링을 해주세요. 그리고 다시 미온수로 15회 이상 씻어주시면 되세요. 눈썹 숱이 많으신 분들은 여기에도 노폐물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눈썹 사이사이도 꼼꼼하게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미온수로 15회 이상 씻어줄게요. 저는 세안을 끝내고 페이스타올로 이렇게 티슈를 꺼내서 얼굴을 이렇게 닦아주고 있어요. 왜 수건을 사용하지 않고 페이스타올로 하시나요? 어, 수건에 먼지도 많고 아무리 깨끗하게 세탁을 한다 해도 거기에 세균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티슈로 사용을 하니까 오히려 피부도 더 괜찮아지는 것 같더라고요. 닦는 방법이 있으요 물기를 이렇게 그냥 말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눌러주는 식으로 물기를 제거하고 있어요 뭔가요 깨끗해졌나요? 오 어, 진짜 되게 깔끔하게 다 지워진 것 같은데 그래요? 진짜 이렇게 쓰니까 깨끗하게 지워지고 막 이렇게 땡긴다는 그런 느낌도 별로 없어요 그래서 뭔가 촉촉한 것 같기도 하고 어, 원래 보통 클렌징하고 되게 땡기잖아요 땡겨서 바로 발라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그런 것도 없고 되게 부드럽고 음, 좋은데요? 그래서 저는 매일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클렌징이 마무리가 됐는데 클렌징 후 바로 기초 케어를 해주시는 게 중요한 거 아시죠? 이렇게 정성 들여서 클렌징 해놓고 기초 케어 타이밍 놓쳐서 피부 망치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 기초 케어 타이밍이 정확히 어떻게 되는지? 세안 다 하고 이제 닦잖아요. 닦고 바로. 아, 닦고 바로. 네, 닦고 바로 해주시면 돼요. 저는 라띠어리 토너랑 수분 크림을 사용해주고 있어요. 응. 일단은 토너가 물 제형이기 때문에 이게한 부위당 네 다섯 방울을 떨어뜨려서 발라주고 있거든요. 화장솜에 묻히지 않고 그냥 손에 덜어서 이렇게 흡수시켜주고 있어요. 화장솜을 사용하지 않는 이유가 있을까요? 저희가 클렌징할 때 화장솜을 안 사용하잖아요. 응. 피부 자극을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노력해놓고 기초 케 기서 사용한다. 그러면 도로 옮기죠 그래서 제일 부드러운 손으로 흡수시켜주세요 이렇게 다 발라준 다음에 어느 정도 좀 흡수가 된 다음에 다음 제품을 발라주거든요. 왜냐면 이게 물기가 있을 때 바로바로 바로 발라주면 이거 흡수할 시간이 없잖아요. 그래서 조금 기다려줬다가 다음 제품을 발라줘요. 다음에 아띠어리 수분 크림 바를 때도 피부 결 방향으로 안쪽에서 바깥쪽 이렇게 화지지 마시고 이렇게 알겠 근데 이것조차 예민하신 분들도 있잖아요, 분명. 어. 그러면 클렌징 워터를 사용해주시는 거예요. 저도 올해 초까지는 진짜 예민한 피부였어요. 그래서 클렌징 워터를 사용해줬었는데 저처럼 예민한 피부이신 분들은 메이크업을 아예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리는데 그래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면 메이크업을 연하게 해주시고 클렌징 워터를 사용해주세요. 그런 분들에게 클렌징 워터를 추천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이게 워터 타입이라 순하지만 확실하게 메이크업과 노폐물들 제거해주고 그리고 즉각적으로 수분 공급이 돼요 그래서 예민하신 분들은 오토 타입이 괜찮으실 거예요 그래서 자기 피부 타입을 보고 골라서 사용하시면 될것 같아요 그럼 궁금하게 있는데 오늘 알려주신 클렌징 방법은 메이크업 할 때만 이렇게 하는 건가요? 아니요 메이크업 할 때랑 그리고 선크림 발랐을 때 선크림 발랐을 때도 이중 세안을 꼭 해주셔야 돼요 아침에 세안할 때 이렇게 해도 괜찮나요? 아니요 아침에 세안했을 때는 그냥 클렌징 폼으로 가볍게만 해주시면 돼요 클렌징 밀크나 클렌징 워터만 사용하요 하는군요? 우리가 자고 일어났을 때 노폐물이나 땀 이런 게 있긴 하겠지만, 그런 것들은 클렌징 폼으로도 다 가능하거든요. 근데 굳이 1차 세안제를 아침까지 사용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숲셀러드는 관리하는 생활 습관이에요. 저는 일단 괄사 마사지 여드름 피부이신 분들이나 예민하신 분들은 괄사 마사지를 얼굴에 하기 힘들잖아요 근데 이런 두피나 목뭐 이런 데도 림프를 풀어주면 피부 혈액순환을 하는 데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메이크 프렘의 괄사 마사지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게 지압점이 많아요 그리고 그립감이 좋고 저는 어떻게 하냐면 이 돌기 있는 부분으로 이런 측두근 측두근을 이렇게 긁어서 지압을 해주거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빗어주면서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 뒤에 보면 움푹 들어간 부분이 있어요. 그거는 이런 물기 하나짜리로 이렇게 지그시 눌러주면 엄청 시원하거든요. 그리고 얇아서 이렇게 딱 손에 잡히기가 좋아서 풀어주면 엄청 시원하더라고요. 그런 다음에 이런 넓은 면으로 여기를 이렇게 쓸어줘요. 여기가 노폐물 쓰레기 창고예요. 아, 진짜. 그래서 여기를 눌러가지고 풀어준 다음에 이제 여기 목 아래로 내려주면 순환이 되거든요. 메이크 프레임에서 이렇게 괄사 마사지랑 클렌징 밀크랑 기획 상품으로 나오는요 그래서 너무 좋잖아요. 일석이조. 그래서 올리브영 가셔서 구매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우리가 매일 베개를 베고 자잖아요. 근데 자면서 얼굴에 있는 화장품 유분이라던가 아니면 이제 땀을 흘리고 자겠죠. 그런 게 계속 묻다 보면 거기 세균이 번식할 거 아니에요. 이런 걸 방지하고자 수건을 매일 갈아서 베고 자시면 피부에도 이제 여드름 유발이나 그런 걸 방지할 수가 있어요. 숙면은 제일 중요한 거 아실 텐데 이게 지키기가 어렵잖아요. 그래도 숙면을 최소한 7시간에서 8시간 취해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야 피부가 재생되는 시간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꼭 숙면을 잘 취해주세요. 그래서 정리하자면 좁쌀이 나는 이유가 우리가 평소에 메이크업이나 선크림을 바르고 세안을 제대로 안 해주면 노폐물들이 모공을 막으면서 좁쌀이 생기거든요. 이 좁쌀이 잘 생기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세안을 잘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1차 세안은 클렌징 밀크나 예민하신 분들은 클렌징 워터로 해주시는 걸 추천드리고 2차 세안제로는 평소에 사용하시는 제품으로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기초제품은 이제 우리가 세안을 다 마친 후에 물기가 마르기 전에 바로 닦아내시고 코너 크림 이렇게 정리를 해주셔야 유수분 밸런스가 유지되면서 보호막이 생기거든요. 유수분 밸런스가 깨지면 좁쌀이나 여드름이 나는 원인이 되기도 해요. 그래서 바로바로 발라주는 습관을 들이시면 좋습니다. 우리가 평소에 귀찮더라도 발선... 꼭해 주시고 그리고 베개에 새로운 수건을 깔아서 주무시면 되시고 그다음에 숙면은 7시간에서 8시간 꼭 취해 주세요. 이렇게 클렌징만 잘해 주셔도 좁쌀을 없앨 수도 있고 또 예방을 해줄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알려 버린 알려 <laughs> 버릴 비밀이었다가 알려버린 거예요. <laughs> 어. 그래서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클렌징을 신경 써서 해주시면 진짜 지긋지긋한 접살 여드름은 어느샌가 싹하고 사라지실 거예요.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아니 클렌징을 잘한다고 어떻게 여드름이 사라져? 이러면서 못 믿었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적극 추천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진짜 효과본 장본인이 여기 이렇게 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아 클렌징을 저렇게까지 해줘야 돼 하시겠지만 이렇게 신경 써서 해주시면 분명히 접살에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네! <laughs> 앞으로도 피부 좋아지는 꿀팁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피부 짝꿍 주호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